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잠언 영어 성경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Unit 336, Too Late to Fix, 고치기엔 너무 늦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Unit 337, Good Leaders, Happy People, Simple, 좋은 리더, 행복한 사람들, 간단해요 라는 제목으로 잠언 29장 2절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버전으로 듣고 시작할게요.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의인들이 thrive 할 때, 뭐 할 때죠? Thrive는 번창하다, 성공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의인들이 번영하고 번창할 때, 성공할 때 the people rejoice. 사람들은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하지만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하지만 이번엔 사악한 사람들이죠. 악한 사람들이 rule, 통치할 때, 지배할 때 사람들은 groan, 신음합니다. 탄식합니다. 왠지 신음하는 것처럼 들리죠? groan. 두 개의 개념이 명확하게 대비되고 있는데 일단 뒤에를 먼저 보면 사악한 사람들이 지배를 할 때 사람들이 신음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앞에 의인들이 thrive, 번영한다라고 하는 것은 의인들이 번영하고 통치하고 지배한다라는 의미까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버전에서 비교해 보기 바래요. 먼저 연습을 하겠습니다. 짧은 단위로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전체 말씀 듣고 따라하겠습니다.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개역 한글 말씀으로 읽어볼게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영어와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다음은 BB 버전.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이번에는 the upright, 정직한, 올바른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have power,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갖게 될 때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죠. 하지만 when an evil man is ruler, 악한 사람이 통치자, 지배자가 될 때는 이제는 ruler가 명사죠. Grief comes on the people. 슬픔이 닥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Grief comes on. 누구누구에게 슬픔이 닥치다라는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기쁨과 슬픔을 명확하게 대비해주고 있는데요. 또 연습을 하고 비교한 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짧은 단위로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전체 말씀 듣고 연습하겠습니다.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우리말과 영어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버전별로 비교를 해보면 웹 버전은 When the righteous thrive, the people rejoice. BB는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의인들이 번영하고 번성할 때, 즉 정직한 사람들이 권력을 가질 때, 앞에서 살펴봤던 내용이었죠. 의인들이 번영을 한다라는 거, 그런 정직한 사람들이 권력을 가지고 지배를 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은, 그 국가의, 그 공동체의 사람들은 기뻐한다라는 거죠. Rejoice. Rejoice가 조금 더 적극적이고 활발한 기쁨을 나타내고요. Glad는 좀 차분한 기쁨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but when the wicked rule, the people groan. 이거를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 사악한 사람들이 지배를 할 때 사람들이 groan, 신음하게 된다라는 거. 그게 바로 악한 사람들이 지배자가 될 때 슬픔이 사람들에게 미치고 닥치고 온다라는 거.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BB 버전을 영국식 발음으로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Good Leaders, Happy People, Simple. 좋은 리더, 행복한 사람들. 간단해요. 리더십은 공동체 전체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잠언은 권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주변 모든 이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의로운 리더가 번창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정직함과 지혜는 사람들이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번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좋은 리더 아래서는 희망이 생기고 안정감이 느껴지며 미래를 기대할 수 있게 되죠. 반면에 악한 리더가 다스릴 때 사람들은 불의와 부패, 이기심의 무게 아래에서 신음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고대 왕들이나 현대 정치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심지어 작은 모임에서도 권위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가? 만약 당신이 부모라면, 직장 상사라면, 팀 리더라면, 당신의 성품이 직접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정서적, 영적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또한 이 지혜는 우리가 누구를 따르고 지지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분별력을 갖도록 요구합니다. 당신은 정직한 리더를 응원하고 있나요? 아니면 악이 뿌리 내릴 때 침묵하고 있나요? 그러므로 오늘 이 질문을 붙들어 보세요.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 기쁨을 가져오는 사람인가? 아니면 신음을 더하는 사람인가? 기억하세요. 당신의 작은 선택들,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 일을 처리하는 태도, 지지하는 리더, 이 모두 빛과 어둠 사이의 균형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내가 속한 공동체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the upright have power, the people are glad. When an evil man is ruler, grief comes on the people.